이렇게 한번 와서 보니까 지금 심은 지가 이십 일 정도밖에 안 되는데 벌써 이렇게 요, 이렇게 오 센티미터 정도 자랐네요. 자라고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싹이 전부 다 나왔어요. 근데 저는 이거를 지금 고추 심었던 자리에다가 지금 비닐도 그대로 활용을 하고 또 여기 토양 속에 남아있는 비료 성분을 가지고 지금 재배를 했거든요. 근데 보니까 이렇게 새파랗게 올라왔는데 제가 지금 이거를 들었잖아요. 든 이유가 여기 보면 제가 이렇게 예, 구멍을 뚫린 데다 이렇게 이제 옆에다 뚫고 해줬어요. 해줬는데 요리 지금 싹이 나가버려, 나와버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살펴서 짜, 싹이 지금 엉뚱한 데로 지금 뻗었어요. 이렇게 여, 여기가 하얀 회색 비닐이잖아요. 이렇게 지금 나온데 햇빛이 많이 이렇게 투과가 되니까 이쪽을 향해서 이렇게 싹이 누워버렸네요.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많이 컸어요. 이거는 오 센티미터도 넘겠네요. 이런 싹들을 이렇게 꺼내 주셔야 돼. 또 여기도 지금 나오고 있네요. 나와서 이렇게 자라는데 이런 싹이 있으면 이렇게 올바로 지금 살피셔서 제대로 이런 데다 나올 수 있도록 지금 유인 작업을 해 주시고요. 또 이거 보실까요? 이거는 지금 제가 뚫고 했는데 이쪽에 지금 비닐이가 쫙 있어갖고 이렇게 휘 돌아서 구멍 쪽으로 나왔어요. 똑바로 자랄 수 있도록 이런 데 비닐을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좀, 어, 똑바로 쓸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이거 또 들어가네요. 하나 나와 있어서 저는 하나가, 어, 하나가 지금 이렇게 발화가 돼서 된 줄 알았어요. 근데 얘가 또 들어가서 제가 한번 볼까요? 이쪽으로 이렇게 와, 여기서 이렇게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살펴서 이렇게 꺼내 주시는 작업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검정 비닐 속에 있으니까 광합성을 못하니까 하얗게 자랐잖아요. 이렇게 햇빛을 본 것은 녹색을 띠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고 지금 싹이 나와 있으면 이렇게 햇빛을 볼 수 있도록 어, 유인을 해서 어, 덮어주시고, 그리고 지금 현재 보면 이제 이렇게 오 센티미터 정도 자랐는데요. 십 센티미터 자라면 버섯이 나오기 시작하네요. 이게 바로 덩굴선이에요. 덩굴선. 이거 있잖아요. 이렇게. 예. 이 선이 이제 나와서 뭔가를 이렇게 감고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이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저는 어, 완두콩을 심을 때 이렇게 덩굴선이 올라갈 수 있도록 유인줄을 다 쳐주고, 또 가지 이렇게 대나무 가지를 어, 이렇게 꽂아줬거든요. 근데 대나무 가지 아니어도 여러분들이 에, 가지가 많은 나무, 어, 그런 가지를 꺾어다가 이 지금 덩굴선이 나오면 올라가서 이렇게 감을 수 있도록, 이 덩굴선은 보통 십 센티미터 자라면 덩굴선이 이제 감기 시작한다고 그러는데 벌써 이렇게 이거는 꽤 컸잖아요. 이렇게 길이가. 그 다음에 이런 데가 이렇게 벌렁거리잖아요. 그러면 어, 상관이 없긴 없는데 이제 지금은 비가 적당히 와주기 때문에 어, 촉촉하니 상태가 되는데, 가물었을 때는 이런 데로 전부 바람이 들어가서 이 안에 있는 어, 흙이 금방 말라버려요. 말라버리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이런 데를 가해를 비닐, 비닐이 벌렁거리지 않도록 여기다가 흙을 이렇게 조금씩 얹어 주시면, 비닐 여기 날리지 않게끔 얹어 주시면은 얘들이 비닐 멀칭한 이유가 수분 증발도 막아주고 또 어, 수분을 유지도 시켜주고 잡초도 제, 저, 발생하는 것을 억제시켜주고, 또한 뭐를 하냐, 바로 지온을 높여주는 그런 효과도 있고 어, 여러가지 장점이 비닐 멀칭을 했을 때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재활용을 해서 이렇게 지금 했거든요. 그래서 한번 지금쯤 완두콩을 심으신 분들은 지금 심으셔도 괜찮고요. 완두콩은 서늘한 기후를 좋아하기 때문에 예, 빨리 심으셔도 겨울을 이겨내고 또 이것도 가을에 파종한 것은 지금 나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완두콩을 지금 심으셔도 좋고, 가능하면 완두콩을 빨리 심으셔서 어, 하시는 것이 좋아요. 제가 발화율이 어떻게 될지 몰라서 이렇게 한 구멍에 세 개도 넣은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자 보세요. 이 세 개를 다 키울 수도 있지만 세력이 약해서 열매가 잘 이렇게 굳게 안 열리거든요. 그래서 어, 두 개 정도, 한 개 정도 놔두라 하는데 저는 그냥 두 개 정도 놔둘랍니다. 이렇게 놔두는데 어떤 것을 제거를 해야 되냐면, 이거 두 개는 튼실하게 나왔죠. 자랐죠. 이건 어때요? 이것에 비하면 너무 연약하잖아요. 이거 보세요. 연약하죠? 이거하고 비교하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연약한 거를 지금 어, 순 진르기를 가만히 뽑아 주셔도 되고, 지금 나와 있는 이거하고 지장이 초래되지 않을 정도로 가만히 뽑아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저는 한 여기 구멍당 두 개 정도를 이렇게 세워서 어, 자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가해도 다 이렇게 비닐 구멍을 막아서 바람에 벌렁거리지 않도록 이렇게, 또 비가 오고 나면 여기에 딱 스며들고 나면 이 안에가 또 축축하겠잖아요. 수분을 항상 유지가 되겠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